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에스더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이제 모르드개가 하만을 대신하여서 왕의 인장을 가지고 이제는 왕의 권세를 대신하는 자가 됐습니다. 이 에스더에서 보면 실제 주인공은 책의 제목은 에스더입니다만 이 내용의 에스더, 에스더에서 전체 이 이야기를 이끌고 가고 있는 것은 사실은 이제 모르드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 안에서 보면 이런 사건들의 중심에 서 있고 그것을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지금 십오 절에서 모르드개가 입고 있는 옷을 푸르고 흰 조복을 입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에 보면은 그 모르드개가 입었던 옷들이 있어요. 어, 맨 처음에 사 장 일 절에서 유다인들이 이제 다 죽게 되었을 때 그때 이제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그 굵은 베옷은 그 죽음을 상징하지요. 그리고 나서 아, 나중에 후에 그 모르드개의 공로가 왕에게 알려지고 그에게 적당한 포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왕이 알게 되어서 하만을 통해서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어찌 대우하면 좋겠느냐 해서 하만이 그에게 왕복을 입힐 것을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육 장 십일 절에는 이 모르드개가 왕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십오 절에서 이 옷을 입었는데, 여기서 푸르고 흰 조복이 의미하는 바는 당시에 페르시아의 왕이 입는 옷의 색깔은 붉은색, 자색 옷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푸르고 흰 조복은 그러니까 왕의 왕 다음 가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나라에나 고대 왕실에서는 이 옷의 색깔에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모르드개가 입고 있는 푸르고 흰 조복은 바로 일인지하, 만인지상의 위치에 모르드개가 섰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이 모르드개가 사촌 동생인 또 딸과 같았던, 사촌 동생이면서도 딸과 같았던 이 에스더를 어려서부터 잘 준비를 교육을 시켰고 준비를 시켜서 왕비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왕비로 에스더를 삼음으로써 유다인의 안전, 안위를 대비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처음부터 모르드개가 뭐 에스더를 왕비가 되게 하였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고, 어찌하였던 에스더를 그렇게 아주 왕비가 될 만한 깜냥으로 그렇게 교육을 시키고 잘 양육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던 것인데, 그로 인해서 유다인의 유익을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 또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 음모를 밝혀냈죠. 그래서 실제로 이 페르시아, 페르시아에 큰 공헌을 합니다. 왕을 어찌 보면은 죽을 수도 있었던 그런 경우에 이 모르드개가 살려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자신의 민족, 뭐 모르드개로부터 이 일이 시작되기는 했습니다만 어찌하였든 유다 민족이 멸절되도록 이미 왕의 조서까지 반포된 그러한 상황에서 그 하만의 계략에 맞서 싸워 그 계략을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유다인들을 더욱 존귀한 자로 또 영광을 받는 자들로 바꾸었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르드개가 그 옷을 입고 수산성이 전체 즐거이 부르고 십육 절 십칠 절 보면은 유다인들이 이 모르드개로 인하여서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그러니까 이날 이후 사건으로 유다인에게는 엄청난 기쁨뿐만 아니라 영광이, 민족적인 영광이 주어졌던 것이죠.
그러니까 마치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그 요셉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렸던 그런 부귀 영화를 떠올리게 하는 장면입니다. 이러한 모르드개의 행동에, 이러한 행동의 배경에는 특별한 애국심과 특별한 민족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가 비록 유다인이었지만 페르시아의, 페르시아에 대한 그 충성심이 특별하였던 것 같고, 또 그것은 어찌 보면 뭐 민족을 배반하는 그 나라, 그러니까 유다를 멸망시킨 이 페르시아에 충성하는 것은 마치 이적 행위와 같은데, 모르드개에게는 민족에 대한 사랑과 그가 지금 속해 있는 이런 바사제국, 이 페르시아에 대한 이런 충성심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근데 실제로 성경의 사상은 자신이 속하여 있는 그 권세들에게 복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뭐 이런 경우가 다니엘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포로기에서 활동하였던 뭐 느헤미나, 느헤미야나 에스라 이런 사람들 전부 포로기에서 그 포로로 삼았던 그 나라에서 권세를 차지했던 사람들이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동일하게 자신들이 속해 있는 그 나라에 대해서 충성심을 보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이 민족에 대한 그 사랑, 에, 잃어버리지 않고 있었지요. 우리들이 이 모르드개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들의 이런 애국심과 우리들의 민족에 아, 이것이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져야 할까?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예, 시작은 가정으로 시작되어서 그리고 교회로 확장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국가로 확장되어 가죠. 그래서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주신 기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가정의 확장으로서의 교회, 또 교회의 확장으로서의 국가가 성경에서는 그려지지요. 사울에 의해서 사울이 인간 왕으로 맨 처음 세워지고, 그래서 왕이셨던 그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사람 왕을 원하는 이스라엘의 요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렇게 하도록 허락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원래는 그것이 악한 것인데 하도 사람들이 간청하기 때문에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죠. 아무리 사람들이 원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한다 할지라도 악한 것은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국가 제도로 하는 것 자체가 그것이 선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그것이 선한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나라를 잃은 유다의 백성이었던 모르드개가 어찌 보면 자신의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이방 나라의 국가에 충성을 한다. 이런 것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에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멀지 않은 우리의 역사 속에 일본에게 우리나라를 빼앗긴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우리나라가 식민지 상태였을 때 일본을 등에 업고 권력과 이렇게 호의호식하였던 이런 사람들을 매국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매국노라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같이 나라 사랑과 그 민족애를 이야기해요. 어, 내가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려고 이런 줄 알았냐? 어? 뭐 나도 뭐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했다. 어, 내가 했으니까 그래도 이만큼 이러이러한 국가 발전에 기여했다라고 하는 변을, 자기의 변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이게 먹히지 않습니다. 매국노는 매국노일 뿐이죠. 왜요? 잘 먹고 잘 살았으니까. 잘 먹고 잘 살지 않았으면 괜찮아요. 좀 나쁜 짓을 해도. 근데 잘 먹고 잘 살았으면 그게 아무리 그렇게 해도 정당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서와는 사실은 지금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포로기에서 활동하였던 이런 선지자에 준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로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왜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관은 이방 나라조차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고 하는, 즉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나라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런 이질적인 이방 국가에 대한 개념과는 좀 다른, 다른 국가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애국심과 그 하나님 나라의 민족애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통 우리가 보편교회, 그리고 공동체성이라고 합니다. 또 지체성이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충성심과 그런 애국심이 우리에게 있는가?
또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 대한 그런 사랑이 있는가? 뭐 심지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구약에 있었던 모든 계명을 사랑 계명으로 압축하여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과연 우리에게는 그런 민족애가 있는가? 한번 우리 스스로 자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의 어찌 보면 이 출세, 입신양명은 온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했다고 해요. 잠언에 보면, 잠언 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의인이 형통케 되면, 의인이 잘 되면 온 성이 기뻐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유다인으로서뿐만 아니라 바로 바사제국의 모든 사람들에게 의인으로, 옳은 사람으로 보여졌던 것이죠. 하물며 유다인들에게야 어떻겠습니까? 이 모르드개의 입신양명으로 인해서 유다인 전체의 명예가 고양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즐거움과 기쁨과 영광이 더하여졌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을 명절로 삼게 되죠. 바로 이것이 부림절의 기원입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 유다 사람들이 특별한 명절로 삼는데, 오늘날 기독교인들 가운데에는 이 부림절은 하나님이 정하신 명절이 아니라 유대인들에 의해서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절기로 뭐 특별한 날로 볼 수 없다. 그리고 그래서 이 에스더서, 이 에스더서 자체를 이것을 성경의 정경으로서 그 권위를 부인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르드개는 지금 유다 백성이라 유다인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그 구원에 직접적으로 공헌을 하고 그 구원을 이끌어내는 그의 행적을 보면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우리가 충분히 인정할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모르드개로 말미암아 모르드개가 실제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면서 자기의 목숨을 다 내놓았습니다만 이미 그 일은 모르드개에 의해서 먼저 시작되었었죠.
바로 이 모르드개의 헌신과 그 민족의로 말미암아 유다인이 멸망당할 그 위기에서 구원당했, 구원하였습니다. 구원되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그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그 심판 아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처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 이 모습이 바로 이 모르드개에게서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일들과 또한 우리들 인생 자체에 그런 의미를 또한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될 수 없고요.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일을, 그런 업적들을 이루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 영혼을 구원하고 그 마지막 날에 있게 되는, 마치 이 성경책에서 나와 있는 그 멸절되도록 반포된 그 조서, 그래서 십이월 십삼일이라고 하는 그 멸망의 날을 받고 있었던 유다인들이 이 모르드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처럼 이 세상에 태어나 사는 모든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우리가 그때 한 사람의 그 수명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심판받도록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심판을 통해서 영원한 사망을 피할 수가 없는 그런 필멸적인 존재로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는데, 거기에서 구원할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하나님의 주권에 전적으로 달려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만, 우리가 그 구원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모르드개의 이러한 영웅적인 이런 행동과 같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바로 이 본문에서 나타나는 모르드개의 그 행위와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회가 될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고 그렇게 내가 전한 그 복음을 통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왔을 때 그것은 지금 이 세상 사는 동안은 단지 일상생활 속에서 교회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정도, 그런 변화로 나타나겠습니다만 종말의 관점에서는 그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일이죠. 가장 가치 있는 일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바로 모르드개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이런 존귀함을 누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이 유다인들이 잔치를 벌이고 명절로 삼는 것처럼 우리들 안에 그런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그 영광과 존귀함이 먼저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오늘 한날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그 백성으로서의 기쁨과 즐거움, 그 영광과 존귀함이 우리 안에 가득 차고 넘쳐나는 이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